자, 경상북도 포항시의 한 호텔 앞에 5대의 버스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내 어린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버스에서 내립니다. 도대체 이들은 누구이고 이곳을 찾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해외 동포 여러분들인가요?
그럴 가능성이 있네요.
네.
독도 방문하기 위해서 여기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내일 독도 가는데 여기 하룻밤 자러 온 거예요.
독도를 방문하기 위해 왔다는 이 사람들은 바로 미국에서 온 파바월드 회원들로 구성된 재미교포들입니다. 그런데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어디론가 향하는 모습인데요. 바로 독도 의용수비대 청소년 명예대원 발대식에 참여하기 위해서입니다. 발대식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국기에 대한 경례도 해보는데요.
안 되죠.
네.
어디 하는지 잘 모르나 봐요.
처음 하는 사람도 있는지 다소 어색해 보이기도 했고요. 자주 불러보지 않은 애국가지만 자세만은 올곧았습니다.
이 퍼포먼스는 내일 우리가 독도에 가서 현지에서 해야 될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엔 조금 특별한 순서인데요. 바로 독도는 우리 땅 퍼포먼스를 배워보는 겁니다.
왼발, 왼발.
일단 시범을 보이고요. 성공적인 독도 방문을 위해 열심히 따라하는 재미교포들. 그렇게 고되지만 설레이는 하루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뒤 날이 채 밝기도 전에 다시 주차장으로 모인 사람들. 버스를 타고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이른 새벽부터 달리고 또 달리고 그렇게 30여 분을 달려서 도착한 곳은 바로 포항 선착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독도로 향하는 여정을 함께할 훈련한 바다로가 있었는데요. 부푼 마음을 안고 바다로함에 오르는 사람들. 이들은 왜 이 먼 독도까지 오게 된 것일까요?
어머니 아버지가 낳은 조국이 어떤 나라인지를 가르쳐주고 그 나라에 자기가 이 나라에 뿌리를 두고 있다는 것을 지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서 왔습니다.
자, 이른 새벽 많이 피곤할 법도 한데 해맑은 얼굴로 들떠있는 아이들.
오늘 어디 가는지 알고 있어요?
네, 독도요.
독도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어요?
독도가 우리 땅인 거 이렇게 보러 가는 거예요.
아무나 볼 수 없는 독도를 보게 돼서 뿌듯하고.
이번 재미교포 독도 방문기에는 3세대뿐 아니라 1세대도 적지 않은 인원이 참여했는데요.
지금 26년 만에 오는 겁니다. 모르죠. 이제 가봐야지 아는데 이게 지금 이제 희망차니까 보고 싶습니다. 지금.
설레는 마음을 안고 드디어 바다로 함이 독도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오늘 하루 안전한 항해를 책임져줄 해양경찰관들 든든하죠.
네.
지금 그 재미교포 청소년 학생들에게 대해서 우리 땅인 독도를 현장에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행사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드넓은 바다를 가로지르며 힘차게 전진하는 바다로함. 포항 선착장에서부터 독도까지 가는 데는 무려 8시간이나 걸린다고 하는데요.
너무 멀어서 안 보여요.
워낙 가는 길이 멀어 지루할까 싶었지만 역시나 독도 볼 생각에 벌써부터 신이 난 모양입니다.
배가 크니까 배멀미는 안 하나 봐요.
<laughs> 그렇게 사진도 찍고 바다도 구경하며 기나긴 시간을 보내고 나서야 드디어 보입니까?
오, 독도다.
저 멀리 독도가 보입니다. 보이시죠? 예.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저곳이 바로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외로운 섬 하나, 바로 그 섬 독도 되시겠습니다. 자, 독도에 가까워지니 다들 분주해졌는데요. 너나 할 것 없이 나와 독도를 카메라로 찍는 것은 기본. 독도를 배경으로 서로의 사진을 담아주기도 하며 바빠도 너무 바쁩니다.
네, 아유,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고 막 감격하네요. <laughs>
말로만 들었는데 이렇게 직접 보니까 진짜 크고 되게 신기해요.
좋죠. 예. 내가 가까이 볼 수 있다는 게 아주 행복한 것 같아요. <laughs>
그저 멀리서 보는 것만으로도 설레인다는 독도. 현재 독도에는 52명이 거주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중 50명은 독도의 동도에 상주하고 있는 독도 경비대와 등대원이고요. 나머지 2명은 22년째 서도에 거주하고 있는 김성도, 김신열 씨 부부라고 합니다.
경비대장한테 전화하니까 부두 쪽이 지금 파도가 쳐가지고 절반 이상 올라온다고. 그래서 아마 독도는 입도하기 힘들지 않겠나.
눈앞에 독도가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높은 파도로 인해 독도 입도가 불가능한 상황. 이걸 어쩌나요? 참 아쉽기만 한데요. 자, 고민 끝에 결국 배 위에서 행사를 진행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잡아도 돼.
재미교포 대표자의 결의문 낭독을 시작으로 태극기와 성조기를 양손에 쥔 채 독도를 바라보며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외치는 퍼포먼스까지 이어졌습니다. 비록 독도에 들어가지 못한 아쉬움은 크지만 최선을 다해 행사에 임하는 재미교포들.
동남쪽 백길 따라 200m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저만 보입니까? <laughs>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너무 경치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저 접안에서 올라가지 못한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서 멀리서만 이렇게 한 바퀴 삥 돌아서 보니까 너무 감개무량합니다.
너무너무 좋은 경험이고 이런 기회를 주신 한국 우리 뭐 책임 있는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많은 분들이 또 이 독도의 중요한 것들을 알 수 있도록 저희가 미국에 들어가면.
비록 독도를 밟아보지 못한 아쉬움은 크지만 독도가 정말 아름답고 평화로운 섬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재미교포들. 그들의 이번 독도 방문이 독도의 진정한 의미와 조국의 가치를 새기는 좋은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